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인 신체활동론 교과목에 대해서 안내 말씀 드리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50원짜리 동전 두 개가 있죠. 자, 같은 연도에 태어났지만 서로 모습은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태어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는가이다 라고 표현을 해낼 수가 있겠죠. 어떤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노인의 모습, 본인이 노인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모습을 반영하는 그런 페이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본 교과목의 강의 내용은요, 노인의 신체활동의 특성 및 질환에 대한 이해를 거쳐서 합리적인 운동 방법과 관리 프로그램 설계에 대한 정보 제공과 실천 방법을 제시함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교과목의 목표로서는요, 신체활동의 개념을 이해하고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변화를 분석하고 적합한 프로그램을 설계, 지도, 관리하는 능력을 배양해서 노인운동 지도자로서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있습니다. 자, 본 교과목의 평가 방법은 전공 필수 교과목으로서 이론 3시간인 3학점이 주어지는 교과목이고 상대평가로 진행되어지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필답고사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출석은 20%, 중간 기말고사 각각 30%씩 해서 60%를 반영을 할 예정이며 보고서 10%, 발표 10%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노인 신체활동론 교과목을 공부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국내 노인 인구의 현황의 큰 변화입니다. 내국인의 고령 인구는 2020년 현 시대에 803만 명에서 10년 후인 2030년에는 1268만 명, 2040년에는 1666만 명으로 향후 20년간 2배 이상이 증가될 전망입니다. 또한 초고령 인구인 85세 이상의 노인은 2020년 77만 명에서 2040년에 226만 명이 증가할 예정이죠. 따라서 우리 스포츠 재활학과에서는 노인 관련 산업 그리고 노인운동 재활사를 양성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교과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노인 관련 취업지는요, 안정된 직장인 국가에서 지정해주는 노인복지관 등 안전한 직장들도 구비가 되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노인 건강 관련 산업의 스타트업에 초점을 맞추어서 추가적인 심화학습 교과목을 운영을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심화학습 교과목은요, 대표적으로 노인 헬스케어 관련 capstone design과 리빙 랩입니다. 스포츠 산업이 발달을 함에 따라서 이와 더불어 노인 인구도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증가된 노인의 스포츠 산업을 접목시킬 수 있는 다양한 스타트업 회사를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수업 시간에도 많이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원 사업에서 노인 맞춤형 운동 처방 서비스 매뉴얼을 개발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방학 중에 2월 초에 여러분들에게 단톡방을 운영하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재활학과 3학년 여러분, 3월에 반갑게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